안녕하세요, 킹라바입니다. 오늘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장타의 칠 대 요소, 킹라바가 생각하는 장타를 치려면 최대 일곱 가지 혹은 최소 일곱 개 중에 한두 개라도 여러분들이 어, 지켜준다라면 지금보다 비거리가 달라지지 않겠나 싶어서 준비해본 시간이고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는 손목의 코킹의 타이밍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늦은 타이밍에 코킹을 해서 코킹이 될 때 끌고 내려온다라면 역시나 조금 일찍 코킹을 해서 견디지 못하고 풀리, 풀리면서 공이 맞는 것보다는 좀 더 완화될 수 있으니 한번 연습해보세요 라는 영상이고요. 이번 시간은요, 우리의 손목이 무릎처럼 이렇게만 움직이는 방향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도는 어깨처럼 어깨도 여러 방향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불완전한 관절인데 요걸 의식적으로 좋은 방향으로 비거리가 많이 날 수 있는 타이밍과 방향으로 잘 연습해보자. 사설이 길었네요. <laughs> 해보겠습니다. 로테이션이라고 명칭하고요. 사실은 이게 표현되기는 그 릴리즈라고도 표현이 많이 됩니다. 근데 킹라바는 그 풀어진다, 푼다 요 얘기를 하는 순간, 그러니까 왜 오해가 많이 생길까봐 아예 푼다라는 생각 자체를 지우고 스윙을 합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걸 공감을 좀 해주셔서요. 어, 어떤 부분이냐면 잘 끌고 내려오는 코킹이 좋다라면, 혹은 코킹이 좀 좋지 못해도요, 내가 여기서 좋은 타이밍에 잘 돌려준다라면, 손목이 돌려준다라면은 역시나 비거리를 증가시키는 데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준비해봤습니다. 그 들고 있는 사십팔 인치 드라이버를 우리가 많이 쓰는 요 정도 잡아가지고 사십오 인치 정도 나오게 잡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거고요. 이런 거죠. 오, 스윙을 할 때 왜 헤드 스피드를 내는 거에 몸이 할 수 있는 여러 요소 중에 남들과 많이 비슷한 거, 우리는 거의 누구나가 이 팔이 움직이는 속도는 비슷합니다. 다 비슷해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런 거죠. 코킹만 놓고 볼 때 어떤 사람은 예를 들어 헤드가 손목이 이렇게 써지면 여기서 굉장히 헤드가 빨리 움직이죠. 팔은 안 움직였는데 팔 움직임을 좀 자, 억제하고 이렇게 하고, 그러니까 손목이 풀려서 헤드가 움직이는 거 따로, 그리고 팔이 움직이는 거 이렇게 치는 사람이 있고요. 속도가 따로 따로 나왔죠. 혹은 어떤 사람은 백스윙 때의 모양이 이만큼 오고 지나갈 때 풀리는 타이밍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은 역시나 그 사람의 헤드 스피드는 훨씬 월등하겠죠. 그리고 지금 얘기하려는 여기에 한 가지를 좀 더 더해서 생각을 한다라면은 역시나 또 한 차원 더 높은 비거리를 낼 수 있는데요. 로테이션이라고 해요. 그 킹라바도 전에 이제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짐작은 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거에 대한 설명 포함 연습 방법, 그리고 어, 내 상태를 빗대어서 어떻게 연습해야 되나, 이 정도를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일 편 이제 지난번에 찍은 영상에서 좀 있고요. 요번에는 이렇게 머릿속으로 잠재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좋죠. 내 손은 여기에서 요만큼을 갈 건데 여기서 이만큼을 갈 때 이렇게 가는 거죠. 손등이 보이던 게 손바닥이 쫙 보이게. 그럼 뭐냐면 팔뚝을 이용해서 로테이션 됐다라고 하죠. 그러면 이거죠. 손은 이만큼 움직이더라도 손목이 여기 있던 헤드가 손 움직임에 비해 이만큼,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엄청나게 많은 거리를 운동을 했는데요. 요게 타이밍을 잘 맞추자. 그러면 어 뭐 아웃인이 심하지 않은 분들은요, 그냥 지금 당장 공을 몇 개 치기 전에 내 몸에다가 그냥 이걸 기억시키는 거예요. 계속 반복해서 반복해서 기억시키는데, 잘 보면 제가 장갑을 흰색 장갑을 흰색 장갑을 끼고 있잖아요. 그러면 되는 분과 안 되는 분이 있는데요. 되는 분은 잘 보면 이게 축입니다. 그러니까 요, 요, 어, 왼 주먹이 그립을 잡고 있는 왼손이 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고요. 잘 안 되는 분을 보면요, 딱 정확히 요 동작을 합니다. 잘 보세요. 이제 조금은 달라요. 약간 또 어색하죠. 좋은 동작. 그쪽에서 보면 또 조금 확실해지죠. 정확히 이렇게 이런 느낌이 많이 나고요. 잘 안 되는 분들은 그러니까 이런 느낌을 좀 내더라고요. 자, 차이가 혹시 이제 벌써 눈치채신 분들이 있을 건데, 잘 된다는 거는 왼주먹, 장갑을 낀 주먹이 축이 돼서 모든 게 돌아가고 오른손이 그걸 좀 도움을 주고 있고요. 잘 안 되는 분은 되게 가깝지만 오른손이 축이 돼서 이제 이런 행동을 하고 있죠. 이런 행동. 오른손은 지금 여기 오른 주먹은 안 움직이고 이렇게 움직이죠. 근데 그걸 움직이면서 그렇게 행동을 해요. 그럼 이제 왼손은 되게 바쁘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돌리기는 돌리는데 요거에 대한 실제 스윙 중에 활용이 잘 안 되니까 요런 부분을 지금 킹라바가 보여준 것처럼 연속 동작을 해서 이 부분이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이 정도죠. 이렇게 이 정도를 몸에다가 공치기 전에 여러 차례 기억을 시키세요. 그러고 빨리 공을 쳐야 돼요. 왜냐면 몸은, 근육은 기억하는 시간이 별로 오래 가지 않아 가지고 여기서 어, 너무 진지하지 않게 그냥, 음, 몸도 좀 이렇게 흔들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몇 번 해주고 바로 그냥 가볍게 그냥 치는 거죠. 그냥, 그냥 공이 어떻게 나가든 별로 신경 쓰지 마시고요. 네, 그냥 요렇게 쳐서 요렇게 요만큼 나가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내가 어, 안 하던 행동을 추가해서 로테이션이라는 걸 의식적으로 추가해서 하기 때문에 타이밍을 잡으려고 공이 그냥 페이스에만 와서 맞아주면 일 차적으로는 괜찮은 거죠. 다시 동작. 지금 보면 딱 보기에도 팔은 여기서 요만큼 움직이고 헤드는 굉장히 많은 거리를 여행을 하죠. 거의 이만큼, 이만큼 헤드는 많이 움직이게 만들고 네, 어, 이번에는 뭐 궤도도 그렇고 페이스도 그렇고 그냥 좀 약간 깎여 맞듯이, 그러면 손이 좀 너무 빨리 가고 좀 지나갔네 하면서 그냥 가볍게 가볍게 페이스만 맞아서 공만 백 미터라도 떠서 갈 수 있게 해보세요. 그런데 연습을 요렇게 하고 바로 가지 마시고요. 내가 하는 풀스윙과 이런 연습 스윙 사이에 갭이 좀 줄어들어야 돼. 그러면 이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한 사 단계쯤이 풀스윙이 됩니다. 음, 저는 이제 연습이 어느 정도 돼 있으니까 그 과정 전부 다, 어, 생략하고요. 바로 얼추 괜찮게 맞았죠, 공이. 뭐 약간은 덜 돌아갔다는 거네요. 네. 그러니까 왜 딱 보기에 평소 킹라바가 뭐 삼백 미터를 치지만, 넘게 치지만 삼백 미터만큼은 안 나가도 지금 여러분들에 비춰지는 그 크기의 스윙으로 별로 세게 안 때린 것 같은데, 뭐 별로 스윙이 큰 것 같지 않은데, 근데 그에 비해 효율적으로 멀리 가는 공을 때릴 수 있었던 거는 아까 이론적으로 얘기해 드렸던 것 중에 제가 타이밍이 그래도 그나마 괜찮게 맞아가지고, 어, 공이 저 정도 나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 연습을 많이 해보시면 좋은데, 단 하나 주의하실 점은 제가 이쪽에서 보여드릴게요. 내가 아웃인이 좀 심해서 슬라이스가 아직 심한 사람은요, 이쪽으로 공을, 어, 공은 있는데 타겟 대비 공을 이렇게 깎아서 치고 있으니까 공이 이렇게 커브가 들려서 슬라이스가 나잖아요. 근데 내 궤도 대비 이거를 돌리는 연습을 하시면요, 궤도는 아직 못 고쳤는데 돌려버리면 공이 왼쪽으로 그대로 오비가 나는 경우가 더러 생깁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 슬라이스를 먼저 고치고 궤도를 먼저 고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은데, 제가 뭐 되면 아마 이제 링크를 걸어놓을 건데, 예전에 킹라바가 단계적으로 슬라이스를 어떻게 고치자 해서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in to out에 대한 연습을 꼭 그 영상을 안 보시더라도요, in to out에 대한 연습을 먼저 이렇게 하는 연습을 해서 돌리는 연습이 나중에 좀 이루어지는 게 단계가 되고요. 슬라이스나 뭐 이런 게 약한 페이드나 스트레이트나 드로우가 좀 있으신 분들은 그대로 연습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훅이 있으신 분들은 구질에 따라서, 그러면 내가 훅이 어떤 이유에서도 훅이 있는데 그런 분들은 이게 빠르면 빠를수록, 돌리는 타이밍이 너무 빠르면 빠를수록 훅이 더 심해지고 공이 비행도 못하고 꼬꾸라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타이밍이 생각보다 여기서 빨리 돌려서 그런 거니까 이쪽까지 더 손이 더 미리 들어오고 나서 돌려야지 공이 이쁘게 오른쪽으로 출발해서 하이탄도 드로우 샷이 잘 나올 거니까, 이 점 본인의, 여러분들 보고 있는 여러분들 중에 내가 가지고 있는 구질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단계적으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킹라바였습니다.